75페이지 단원 다지기. 자, 곱하기 나누기를 생략하여 나타내는 식. 자, 마이너스 0.1은 있어야 되죠. 그냥 마이너스 AB, A제곱 이때와 소수점이 있을 때는 이래 써줘야 됩니다. 구분해야 돼요. <clears throat> 틀렸어요. 1번은. 이렇게 써놓으면 2인지 3인지 1인지 모르잖아요. 나누기 뒤에 거만 분모, 괄호가 있으니까 맞고요. 나누기 뒤에 거만 분모, 나누기 뒤에 거만 분모, 나누기 뒤에 거만 분모. 어? 아, 자, 3번 틀렸죠? 왜? X 더하기입니다. X 더하기 3분의 Y 이래야 되겠죠. 통분을 하려면 그렇지, 3분의 3x 더하기 y라고 해야 되겠죠. 20리터가 들어있는 욕조에 1분에 3리터씩 물을 채울 때 x분 후 물의 양입니다. 처음에 20리터가 있었기 때문에 20에다가 그 다음에 1분에 3리터씩 증가하죠. 1분 x분입니다. 1분의 3, 2분의 6 더하기 3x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맞죠? 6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p, 나머지는 어떻게 하니? 그죠? 더하기 해야 되죠. 그럼 6p, 6p 더하기 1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수를 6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p이고 나머지가 1이다. 그러면 초등학교 검산식에서 EX는 6p 더하기 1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40권의 공책을 7명의 학생들에게 X권씩 나누어 줄 때, 자, 남은 공책입니다. 처음에 40권이 있었는데 7명한테 X권씩 나누어 줬으니까 한 권씩 줬으면 7권이 빠져서 33권이 돼야 되겠죠. 두 권씩 줬으면 14권이 빠져서 26권이 돼야 되니까 빼기 7x가 맞다. 5개의 A1입니다. 지우개 1개의 값입니다. 그러니까 5개에 1000원이다. 그러면은 1개는 200원 되겠죠. A를 5로 나눠야 됩니다. 자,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이 식만 외우라 그랬죠. 속력이 4입니다. SK로 거리가 S죠. 시간은 그대로. 근데 시간에 대해서 이 식을 나타내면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그것이 이렇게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시간은 어떻게 된다? 4분의 S입니다. 틀렸죠.
작년에 학생 수가 A명, 올해는 학생 수가 13% 증가, 작년보다 증가했습니다. 그럼 올해 증가한 거는 13% 하면 안 되죠. A의 13%니까 A 곱하기 13, 100분의 13, 즉 0.13A입니다. 요거는 증가했는 거고, 요게 작년 학생. 그럼 올해 학생은 작년 학생에서 증가했는 거를 더해야 되죠. 그럼 AA 같으니까 1이잖아요. 1 더하기 0.13, 1.13A다. 그러면 4번이 됩니다. <coughs> 식의 값 A가 마이너스 3이에요. 마이너스 3 들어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3 되고요. 3, 마이너스 3 되면 플러스 돼서 9가 되겠죠. 마이너스 2 곱하기 3, 3은 9, 마이너스 1, 8이고요. 자, 마이너스 3을 3번 곱하니까 마이너스를 3번, 부호는 마이너스 27이 되겠죠. A제곱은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9죠. 5가 됩니다. 가장 큰 것은 2번이다. 그대로 넣으라 그랬습니다. A는 마이너스 2분의 1, B는 3, 3은 9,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자, 분자는 먼저 계산해도 되죠. 더하기로 될 테고 1이 되네, 그죠? 10입니다. 자, 분자나 분수에, 분자나 분모에 분수가 들어있으면, 자, 뭘 곱하자? 그죠? 2를 없애야 되죠. 2, 2 곱하면. 분모는 마이너스 1 되고, 분자는 20. 그러니까 마이너스 20인 거죠. 이상한데? 아, B구나. 잘못 봤네, 그죠? A가 아니고. 마이너스 2분의 1, 3, 3, 9 빼기 2 곱하기 B가 3입니다. 3. 6이니까 3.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다, 그죠? <coughs> 기온이 X도일 때 소리의 속력입니다. 그럼 1초에 이렇게 된다. 즉, 기온에 따라서 소리의 속력이 달라진다. 기온이 15잖아. 그럼 뭐가 X냐? 기온이 X예요. 기온이 X. 기온이 15. 그럼 X 대신에 뭐? 15를 넣어라. X가 15잖아요. 15. 6 곱하면 5, 6, 30. 15 곱하기 0.6. 5, 6, 39. 소수 한 자리 9다, 그죠? 그러면 더하기 9니까 340.
<clears throat> X3, Y4일 때 마름모이. 마름모이 넓이는 왜 구하죠? 대각선을 곱해서. 근데 대각선을 곱하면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가 나올 테니까 나누기 2 해야 되죠. 그럼 x 곱하기 y 나누기 2. 이게 바로 마름모의 넓이고요. 그럼 2분의 3 곱하기 4니까 마름모의 넓이는 6이다. 이렇게. <coughs> 아유, 아침에 와서 또 목이 잠겼다. 다항식이죠. 항은 3개입니다. Y제곱, 마이너스 5y, 그리고 마이너스 1. 차수는 제곱이니까 2차죠. y제곱의 계수는 1입니다. 3번 맞네요. 상수항은 마이너스 1이죠. y계수는 마이너스 5. 1차식 x, y, 2차식 분모 취급 안하고 x 없어요. X 1차식 기역, 니은, 비읍. X계수 상수 5, 1차식은 마이너스 3x 더하기 5다. X가 2일 때 식의 값, x에 2를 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5, 마이너스 1이죠. X가 마이너스 2다. 그럼 6 더하기 5, 11이죠. 곱하면 마이너스 11. 간단히 했을 때 x계수, 간단히 전개해야 되죠. 5분의 2 곱하기 10, 2는 4x 빼기 곱하면 3, 2, 6. X의 계수는 4. 야는 4x 곱하기 2분의 3 빼기 6 곱하기 2분의 4. 나누기 뒤에 게 분자 분모 역수. 상수항을 구하네요. 그럼 3 마이너스 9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다. 동류항끼리 짝지어지지 않은 것 XY 서로 계산할 수 없어요. <clears throat> 동류항 계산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X제곱 x제곱 x세제곱 x세제곱 계산할 수 있죠. x세제곱 a, a세제곱 a 계산할 수 없죠. 동류항이 아니다. 자, xxx 1 빼기 2 더하기 3 하면 2가 되죠. Xxx 2분의 1, 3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5. 6분의 3 더하기 4 빼기 5. 7 빼기 5, 2, 6분의 2, 3분의 1 맞고요. 마이너스 1 플러스 6, 5x 빼기 1 맞고요. 전개 마이너스 2x 빼기 2, 마이너스 8x 빼기 4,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6 맞네요. 5번 틀렸겠네. 전개 2a 빼기 3 빼기 2a 빼기 4, 2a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7이죠.
야가 x에 대한 1차식이라 그랬다. 다 더했는데 x에 대한 1차식이면 x제곱이 없어져야 되죠. 그럼 a는 마이너스 3이라 해야 된다. 이해갑니까? <clears throat>